안녕하세요. 제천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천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 이정현 의원입니다.
이번 조례안에 대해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제천시 저소득주민 국민건강보험료 및 장기요양보험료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저소득 주민에 대한 국민건강보험료와 장기요양보험료 지원을 보다 실질적으로 강화하기 위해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건강보험료 하한액 변동에도 제천시 규정은 변동할 수 없도록 정하고 있어서 실효성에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지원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도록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지원 절차의 투명성을 높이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부담을 현실에 맞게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주요 내용과 기대 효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체계적인 지원 방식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보험료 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공고하도록 의무화해서 시민 여러분이 제도를 미리 알고 준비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보험료의 지원 기준도 현실에 맞게 변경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정한 건강보험료 하한액은 일만 구천칠백팔십 원까지 상승한 데 비해 제천시가 정한 지원 기준 금액은 턱없이 낮은 금액인 일만 삼천 원으로 오 년째 동결돼서 일부 저소득 주민들이 직접 부담해야 할 보험료가 점점 늘어나고 있었는데, 매년 수립하는 보험료 지원 계획에 보건복지부가 고시하는 실제 하한액을 반영해줘서 시에서 지원하는 금액과 차이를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음, 시의원으로서 활동하면서 현장에서 많은 시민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보험료 지원 제도가 있음에도 자부담 금액으로 여전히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특히 보험료가 매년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의 지원 기준은 수년째 변하지 않았던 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이러한 불균형을 바로잡고 제도의 공백을 메워 현실감 있는 정책이 되길 기대합니다.
끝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이 조례가 우리 이웃들에게 실질적인 힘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시민 여러분의 곁에서 더 나은 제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